17. 긴 이야기. 정치적 갈등은 사랑으로 승화됩니다. 우리 모든 행동은 기존 체제의 보존이나 더 나은 사회로의 변화를 목표로 합니다. 그것은 어떤 것이 더 나빠지는 것을 막기 위해 보존하거나 어떤 것을 현재의 상태보다 더 낫게 만들기 위해 변화를 추구한다는 의미입니다. 심지어 행동하지 않겠다는 결정도 일종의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행동은 더 좋거나 더 나쁜 것에 대한 판단을 전제로 하며 그러는 사이에 갈등이 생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정치적인 행동일 때는 갈등도 더욱 치열해집니다. 다음의 두 이야기에서 정치적인 갈등의 문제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안티고네 이야기입니다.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로 유명한 오이디푸스에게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와 결혼하리라 라는 저주의 신탁이 내려집니다. 안티고네는 오이디푸스의 딸로 이스메네, 폴리네이키스, 에테오클레스와 동기간입니다. 즉 안티고네는 오이디푸스가 어머니 이오카스테와의 근친상간을 통해 낳은 딸입니다. 오이디푸스는 그 사실을 알게 되자 스스로 눈을 도려낸 뒤 나그네가 되어 테바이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안티고네는 그의 방랑길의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아티카의 콜로노스까지 갔으며 오이디푸스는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아버지가 죽자 안티고네는 테바이로 돌아와 동생 이스메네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곳에서는 또 다른 시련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르고스의 일곱 장군이 테바이를 공격했을 때 그녀의 형제들인 에테오클레스와 폴리네이케스가 서로 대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에테오클레스는 테바이 진영이었고 폴리네이케스는 테바이를 공격하는 아르고스 진영이었습니다. 테바이의 성문 앞에서 벌어진 싸움에서 에테오클레스와 폴리네이케스는 서로를 죽였습니다. 이들 형제와 이스메네, 안티고네의 외삼촌이자 테바이의 왕 크레온은 에테오클레스를 위해서는 성대한 장례식을 치러주었지만 폴리네이케스는 조국을 배신했다는 이유로 매장도 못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안티고네는 그의 명령에 따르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녀는 망자들의 매장, 즉 죽은 가족의 장례는 신들과 불문율이 제시하는 신성한 의무라고 생각하여 크레온의 명령을 어기고 폴리네이케스의 시신에 한 줌의 흙을 뿌려주었습니다. 종교적 의무를 이행하는 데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죄의 행위가 되었습니다. 형제에 대한 의리에서 나온 이런 행동 때문에 안티고네는 클레온에게서 사형 선고를 받고 라브다코스 가문의 무덤에 산채로 갇혔습니다. 그녀는 감옥에서 목을 메었고 그녀의 약혼자이자 크레온의 아들 하이몬은 그녀의 시신 앞에서 자살했습니다. 크레온의 아내 에우리디케도 절망에 빠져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 안티고네 이야기에서의 갈등은 클레온 왕이 폴리네이케스의 장례를 금지하는 명령과 안티고네가 형제를 사랑하는 인도적 또는 종교적 행위 사이에서 벌어졌습니다. 이 갈등의 결과는 안티고네의 죽음과 클레온 자신의 아들과 아내를 죽음으로 몰아가는 불행을 일으킵니다. 두 번째는 구약성서에 나오는 압살롬의 이야기입니다. 다윗 왕의 아들 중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반란을 일으키고 왕이 됐습니다. 압살롬을 따르는 무리의 수가 점점 불어나면서 이스라엘의 민심이 압살롬에게 기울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다윗은 예루살렘을 떠나 피난길에 오릅니다. 그러는 동안 압살롬은 자기를 따르는 백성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입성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 사이에 싸움이 벌어집니다. 다윗 왕은 모든 지휘관에게 압살롬은 아직 철이 없으니 자기를 봐서라도 너무 심하게 다루지 말라고 부탁합니다. 결국 압살롬 군은 다윗의 부대에 패하고 압살롬은 전사합니다.
압살롬의 전사 소식과 다윗군의 승리 소식이 함께 전해지자 다윗 왕은 통곡합니다. 그리고 왕이 아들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다는 말이 퍼졌으므로 군인들은 마치 패전군처럼 얼굴도 못 들고 성으로 슬며시 들어옵니다. 왕은 아직도 얼굴을 감싸고 내 자식 압살롬아, 내 자식 압살롬아, 내 자식아 하고 계속 울기만 합니다. 그때 요압이 왕의 거처로 들어가 간합니다. 오늘 저희는 임금님과 임금님의 아들, 딸, 왕비, 후궁들의 목숨을 구해드렸는데 임금님께서는 도리어 저희 모든 신하들의 얼굴을 들지도 못하게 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임금님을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시고 임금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미워하십니까? 이제 보니 이 장병들이나 신하들은 임금님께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모두 죽고 압살롬만 살았더라면 임금님은 오히려 더 좋아하셨으리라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이러지 말고 일어나 나가셔서 신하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해 주십시오. 임금님께서 나가주지 않으신다면 오늘 밤 임금님 곁에 머물러 있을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 되면 임금님께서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어떤 불행보다도 더한 불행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왕은 일어나 성문께로 나가 앉습니다. 압살롬 이야기에서의 갈등은 반란을 일으킨 아들 압살롬의 죽음을 슬퍼하는 다윗 왕과 다윗의 군대가 승리로 되찾은 정치적 안정을 말하는 신하 요압으로 대표됩니다. 갈등은 무엇이고 그 원인은 무엇인가? 갈등을 어떻게 억제하고 통제할 것인가 하는 문제는 정치에서 가장 오래된 쟁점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인간에게 합의와 협력이 자연스럽게 여겨지고 그대로만 이루어진다면 질서를 강요할 법, 국가 정치제재 같은 수단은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인이 아우 아벨을 들로 가자라고 깨어 들에 데리고 나가서 달려들어 아우를 쳐 죽인 것처럼 어쩌면 악의 시기, 분쟁, 사기, 살인 등이 인간의 자연 그대로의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안티고네와 크레온의 충돌, 다윗왕과 요압의 갈등은 선과 악의 단순한 대립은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에게는 타당하지만 상대에게는 상충하는 사회적 도덕률, 개인마다 똑같은 무게로 구속하는 가치판단 사이의 갈등입니다. 이것은 악에 대하여 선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의 가치관으로는 정당하다는 주장이 서로 마주 겨루고 있는 상태입니다. 안티고네와 크레온의 관점, 다윗과 요압의 시각은 가치관에서 상충합니다. 만약 어느 하나가 옳고 나머지 하나가 그르다면 문제는 간단합니다. 그러나 크레온과 요압은 공적인 법의 권위라는 목소리를 대표합니다. 그들은 국가의 목소리, 공적인 삶의 목소리, 공공의 행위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사안에 대해 국가의 권위를 주장하는 목소리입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오로지 시민의 안전과 복지에 헌신하는 정신을 나타냅니다. 그들에게는 국가의 안녕이 최고의 의무입니다. 또한 이 목소리의 주인공들은 정의와 이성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프로타고라스는 인간은 만물의 척도이다 라는 유명한 명제를 선언했습니다. 이성적인 인간 행위야말로 우리가 자연을 지배하고 통제하려고 할 때 기준 삼아야 할 표준이라는 관점을 나타냅니다. 이성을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삶의 주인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자기 결정권을 갖게 된다고 여기며 그것을 정의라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이 정의의 관점에 맞서는 대상이 안티고네와 다윗 왕입니다. 그들의 가치관은 가족의 유대라는 원초적인 도덕률이면서도 이성적인 인간이 만든 명령보다 더 높은 질서의 명령이라고 여깁니다.
안티고네와 다윗 왕에게는 혈연과 친족이라는 사실이 더 근원적이고 근본적이라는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그들의 관점에서는 가족이 국가보다 더 오래되었고 가족은 항상 존재해왔기에 더 깊은 도덕률의 근원이 됩니다. 가족은 국가 없이도 존재할 수 있지만 국가는 가족 없이 존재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깊게 깔려 있습니다. 그것은 국가는 하나의 기구로서 의지적인 행위에 따라 존재하지만 가족은 성립부터 더 높은 질서에 의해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한의학의 기초이론인 음양의 관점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클레온과 요압으로 대표되는 국가는 남성의 덕목인 이성, 정의, 질서, 자치, 자주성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다면 안티고네와 다윗왕으로 대표되는 가족은 감정, 자유, 경험, 전통, 가족 구성원에 대한 사랑 같은 여성의 덕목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합리적 행위가 필요한 정치에서 지속되는 영원한 갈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만물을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질서 또는 우주적 공정성을 인정하지 않고 인간이 만든 법에 따라 살려고만 할 때는 불행이 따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인간의 합리성의 한계를 확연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수한 이성의 정치, 이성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 앞에서의 긴장을 이야기합니다. 이성은 평준화하고 환원하려는 고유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경향은 이성이야말로 여러 선 사이의 갈등을 평가하고 판결하는 척도라는 믿음이며 경쟁하는 모든 선 사이의 갈등에는 합리적 해결책 또는 보다 작은 목표들을 아우르는 최우선적인 선이 있어야 한다는 관점입니다. 사물의 다양성을 근본적으로 통합과 질서로 환원시키려는 이성의 경향에는 위험마저 보입니다.
이성의 이런 경향은 폭압의 징후인 획일성을 추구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획일성을 강요하게 됩니다. 이성에 의한 판단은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비판입니다. 다수를 하나로 다양성을 근본적 통일성으로 축소하려다 보면 결국 우리는 만물의 의미를 왜곡하게 됩니다. 정치가 오직 이성에만 바탕을 둔다면 차이에 무심할 것이며 남성과 여성, 가족과 국가, 공적 생활과 사적 생활 등의 자연적 차이에 무관심해질 것입니다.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 단순하고 획일적인 표준을 찾으려다 보면 불가피하게도 우리는 경험의 다양성을 바라볼 시야를 잃어버릴 것입니다. 과거의 정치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좌파와 우파, 진보와 보수, 내 편과 내 편, 이성이 상정하는 이성의 위력과 창조력의 위협을 끄집어내려는 것이 이 이야기들의 목적이었습니다. 이제 이런 갈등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결점을 찾을 것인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불의와 거짓을 넘어서고 자유와 평등이라는 정의를 아우르며 진리와 사랑을 향한 화해의 접근이었으면 합니다. 포도원 일꾼과 품삯의 이야기입니다. 하늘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에서 일할 일꾼을 얻으려고 이른 아침에 나갔다. 그는 일꾼들과 하루 품삯을 돈 한 데나리온으로 정하고 그들을 포도원으로 보냈다. 9시쯤에 다시 나가서 장터에 할 일 없이 서 있는 사람을 보고 당신들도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하시오. 그러면 일한 만큼 품삯을 주겠소 하고 말하니 그들도 일하러 갔다. 주인은 12시와 오후 3시쯤에도 나가서 그와 같이 하였다. 오후 5시쯤에 다시 나가보니 할 일 없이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어서 왜 당신들은 하루 종일 이렇게 빈둥거리며 서 있기만 하오 하고 물었다. 그들은 아무도 우리에게 일을 시키지 않아서 이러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주인은 당신들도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하시오 하고 말했다. 날이 저물자 포도원 주인은 자기 관리인에게 일꾼들을 불러 맨 나중에 온 사람들로부터 시작하여 맨 먼저 온 사람들에게까지 차례로 품삯을 치르시오 하고 일렀다. 오후 5시쯤부터 일한 일꾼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았다.
그런데 맨 처음부터 일한 사람들은 품삯을 더 많이 받으려니 했지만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밖에 받지 못하였다. 그들은 돈을 받아들고 주인에게 투덜거리며 막판에 와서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저 사람들을 온종일 태양볕 밑에서 수고한 우리들과 똑같이 대우하십니까? 하고 따졌다. 그러자 주인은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을 보고 내가 당신에게 잘못한 것이 무엇이오? 당신은 나와 품삯을 한 데나리온으로 정하지 않았소. 당신의 품삯이나 가지고 가시오. 나는 이 마지막 사람에게도 당신에게 준 만큼의 삯을 주기로 한 것이오. 내 것을 내 마음대로 처리하는 것이 잘못이란 말이오. 내 후한 처사가 비위에 거슬린단 말이오. 하고 말하였다. 이와 같이 꼴찌가 첫째가 되고 첫째가 꼴찌가 될 것이다. 마태오복음 20장 1절에서 16절. 이 이야기가 주는 가르침은 한두 가지는 아닐 것입니다. 그 중에서 정치적 갈등과 지도자의 각도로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른 아침 9시, 12시, 오후 3시, 오후 5시는 우리의 일반적인 기준으로는 같지 않습니다. 쉽게 생각해서 오후 6시에 일이 끝난다면 1시간 일한 사람, 3시간 일한 사람, 6시간 일한 사람, 9시간 일한 사람, 12시간 일한 사람입니다. 1시간 일한 사람이 1데나리온을 받을 경우라면 12시간 일한 사람은 12데나리온을 받아야 합니다. 12시간 일한 사람이 1데나리온을 받을 경우라면 1시간 일한 사람은 12분의 1 데나리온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정의라고 주장합니다. 자연의 질서에도 맞고 이성의 질서에도 타당한 계산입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은 일꾼들에게 하루 품삯으로 똑같이 1데나리온씩을 줍니다. 그것은 하루 품삯이라는 정의를 실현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포도원 주인은 사랑을 베푼 것입니다. 그는 모든 일꾼의 가정에는 굶주리고 헐벗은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정의 칼을 휘두른다면 고통을 겪을 가족들을 위해서 사랑의 나눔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포도원 일꾼들은 은총의 질서에서 보면 같은 일을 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하늘나라를 위한 일꾼들입니다.
하늘나라를 위해서 한 일은 인간의 시간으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능력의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의 재능을 가진 사람부터 12의 재능을 가진 사람이 있는 것처럼 소질의 많고 적음의 차이가 있지만 모두 하늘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정치를 통해서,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경제를 통해서, 교육을 하는 사람들은 교육을 통해서, 예술을 하는 사람들은 문화를 통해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농업을 통해서 섬김과 나눔과 사랑으로 사람들을 좀 더 행복하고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섬김과 나눔과 사랑을 깨달은 바람직한 지도자는 정치적 갈등과 인간관계의 모순을 자연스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는 이 땅에 하늘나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늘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지도자라면 안티고네와 압살롬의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 생각해 봅니다. 현명한 지도자가 클레온의 위치에서 작은 사랑을 베푼다면 적으로 싸운 폴리네이케스도 에테오클레스와 같은 조카라는 입장으로 생각하고 장례를 금하는 명령을 굳이 내리지 않았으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적의 진영에서 죽은 나의 병사가 적절한 예우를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 진영에서 죽은 적의 병사에게도 마땅한 예의를 지키는 더 큰 사랑을 베풀었을 듯합니다. 압살롬의 이야기에서는 신하 요압의 중재로 외면적인 갈등이 해소되면서 다윗이 훌륭한 지도자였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승리한 병사와 장군들에게는 잔치를 베풀어주고 자신은 그 자리를 떠나 아들의 죽음을 조용히 슬퍼했다면 좀 더 훌륭한 다윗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제는 우리 정치 현실의 문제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과거의 우리 정치는 좌파와 우파, 진보와 보수, 내 편과 내 편으로 나누어서 대립했습니다. 갈등과 모순 속에서 서로 정의를 주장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주장이 모두 옳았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들의 주장이 모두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옳고 그른 것을 가리고 따르는 것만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옳음과 그름의 정의, 그 너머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은 모두를 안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만드신 것으로 흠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모든 것은 서로 짝지어 마주 있으며 서로 도와서 훌륭하게 된다. 집회서 42장 24에서 25절. 우리는 이제까지 속도를 중요시하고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물의 흐름이 그러하듯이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아무리 빨리 달려간다고 해도 방향이 잘못되었다면 멈춰 있는 것만도 못합니다. 그것은 마치 굽이굽이 흘러가는 강이 풍요로운 땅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음양은 조화를 이뤘을 때 백세 건강은 선물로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것은 은총의 질서를 따릅니다. 음양이 양립했을 때 생명이 끝나는 것처럼 직선으로 흐르는 강가에는 풍요가 머물지 못합니다. 지금 우리 눈에 소중하게 보이는 부와 권력과 명예는 인간이 주는 영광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을 사모하는 우리는 그분께서 옳게 보시고 좋게 보시는 일을 해야 하고 남들도 그렇게 할 수 있게 해 주어야 합니다. 역사의 심판을 두려워하며 사는 지도자라면 더욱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가 10년을 살든지 100년을 살든지 1000년을 살든지 영원에 비하면 우리 수명의 장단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죽음이 막 태어난 아이보다 나이 든 사람에게 더 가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생명 역시 그러합니다.